자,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하고 이익잉여금은 요거는 요거는 미실현 이익이에요. 미실현 이익. 기타 포괄손익은 미실현 이익이고 요거는 실현 이익이라고 해요. 왜 실현 이익이냐면 말 그대로 영업활동을 통해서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주죠. 손익계산서상에 발생한 이익이 이익잉여금으로 흘러들어왔으니까 실제로 회사가 그 수익을 창출한 거잖아요. 이, 그죠? 어, 뭔가를 팔거나 해가지고 이익을 만들어내는 이익이니까 그걸 실현이익이라고 하고, 미실현이익은 평가이익입니다. 평가이익. 평가이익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보면 뭐 가치평가 같은 거. 예를 들어 우리가 투자자산 할 때, 그죠? 조금 앞에서 했지만 이 금융자산 투자, 단기 투자자산이나 장기 투자자산에 들어가는 게 뭐야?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증권, 그다음에 만기 보유증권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이런 증권들을 이제 평가를 하는데 만기는 어차피 만기까지 가기 때문에 어차피 평가를 하진 않고요. 단기 매매증권에 대한 평가는 이게 이제 단기 손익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요건 빠지는데 보통 이제 매도 가능 증권은 장기 투자 목적인데 요거를 이제 평가를 하면 이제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 이익이나 평가 손실이 나와요. 매도 가능 증권의 증권 평가 이익이나 아니면 평가 손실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 회사가 주식을 십만 원에 샀어. 십만 원에 주식을 샀는데 이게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딱 됐더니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딱 됐더니 이 주식이 지금 아직 팔진 않았는데 그 주식이 현재 시가가 십이만 원에 거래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만약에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졌으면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처분이익이나 처분 손실이라 그래서 단기손익에 그대로 다 반영이 됩니다. 단기손익에 반영된 거는 결국은 이익잉여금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실현이익으로서 반영이 되는데, 이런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이익, 평가손실은 십이월 삼십일일이 됐는데 가치평가는 했지만 거래를 한 건 아니야. 여러분들 주식 갖고 있는 분들 보면 가끔씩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가치가 얼마나 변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현재 팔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보유손익이라고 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샀을 때 금액하고 실제 지금 현재 주가 변동에 따른 가치 변화에 따른 차익이 요게 이제 평가이익이거든요. 팔지 않았을 때. 그럼 이런 평가이익은 실현된 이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이익, 평가손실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들어가는 항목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매도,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매도 가능 증권 금융자산에 대한 평가손익이라고 들어가 있죠. 그래서 평가이익이나 손실 다 반영한 거니까 손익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 이익잉여금 항목에는 어, 뭐 이익 준비금이나 기타 법정 준비금, 적립금, 뭐 미처분 이익잉여금 이런 게 들어오는데요. 보통은 당기순이익이 흘러 들어오면은 그게 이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됩니다. 그래서 이익잉여금을 가지고 이제 배당을 해주거나 회사가 일 년 동안 벌어서 쌓인 돈, 요 돈 가지고 이제 배당을 해줘요. 배당을 하거나 아니면 회사가 미래, 장래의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쓰기 위해서 중리, 준비금으로 빼놓을 수가 있어, 돈을. 그래서 이익준비금, 이익잉여금에도 보면 준비금 항목이나 이런 것들, 적립금 항목은 뭐냐면 회사가 나중에 잘 나갈 때도 있지만 나중에 회사가 어려울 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따로 빼놔서 적립해 놓거나 어떤 목적으로 쓰기 위해서 준비해 놓는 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적립금이나 준비금이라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익준비금이나 준비금이나 적립금은 다 회사가 잉여금 중에서 별도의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빼놓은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그 중에서 이익준비금은 상법상의 규정에 현금 배당을 할 때 그 현금 배당액의 십 퍼센트를 무조건 이익준비금으로 범-, 적립하도록 강제화 시켜놨어요. 그래서 그걸 이익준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익준비금 중에 만약에 현금 배당을 이익준비금으로 이번에 십억이 쌓여 있어. 근데 그 중에서 어, 일억을 배당을 한다. 현금 배당을 한다. 그러면 현금 배당 일억 중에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만 원을 이익준비금으로 적립을 해놔야 됩니다. 법으로 강제화 시켜놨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 쓰는 계정 과목이 이익준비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법정 준비금이라고 합니다. 이익준비금은 법으로 정해놓은 준비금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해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잠깐 쉬었다가 이제 회계 순환 과정부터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